고통과 아픔의 시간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도구이다. 음색, 감정, 성량 어느 것 하나 빼놓지 않고 가장 조화롭게 한국인 최초로 미국 국가를 소양은 멋지게 불렀습니다. 그녀는 이미 2년 전에도 애국가를 불렀는데 이게 소문이 났는지 미국에서도 초청했습니다. 많은 전문가들이 평하기를 이 소양보다 애국가, 미국 국가 잘 부를 가수가 있을까 할 정도였습니다. 이 미국 국가는 부르기도 힘들다고 하죠. 역시 누가 부르느냐에 따라 격이 달라집니다. 우리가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그녀가 세바시 강의를 통하여 자신은 8번이나 폐렴이 걸렸다는 거예요. 가수가 이 폐렴이 얼마나 치명적이겠습니까? 호흡도 제대로 못하고 숨도 제대로 못 쉬고 말하기도 어려운데 어떻게 노래? 대부분 사람들은 아마 다 노래하기를 포기했을 겁니다. 하지만 그녀가 고백하기를 자신은 이런 8번이나 폐렴에 걸리면서 내가 왜 존재하는지 곧 인생의 사명을 알아가게 되었다고 합니다. 모든 사람들이 가장 잘 나갈 때 오히려 산을 탈 때에도 가장 높은 곳에 이를 때 그것을 칼날로 비유하죠. 그때 조심하라는 거예요. 왜? 오히려 이때 더 어려움이 온다는 거죠. 하지만 가장 잘 나갈 때 어려움을 잘 견딘 사람은 바닥이라 생각할 때는 오히려 큰 행복이 올 겁니다. 소양은 이러한 여러 인생의 개인적인 고통을 통하여 아, 천천히 가더라도 차라리 많은 사람을 태울 수 있는 대형버스 같은 사람이 되어야겠구나, 그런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.
그녀가 우리나라 가수라는 것이 자랑스러울 수밖에 없는 것은 실력은 당연하지만은 많은 가수가 많은 이 연예인들이 실력은 있어요. 연기도 잘해요. 그런데 문제는 이 인격, 이 부분이 문제가 돼요. 여러 일을 만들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. 서편제에서 그 소리를 위해 눈을 잃고 가족을 잃고 그렇게 해서 얻어진 한, 섬듯하지 않습니까? 이 설정 자체가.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한이 맺힌다면은 그 한 맺힌 사람이 부르는 노래 아마 듣는 사람도 고스란히 체감하게 될 것입니다. 인생에서 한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이 한이 많은 이 한을 문제는 어떻게 풀어나가느냐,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, 거기에 따라 그 인생의 격조가 달라질 것입니다. 이 김세레나, 나이 든 사람은 이분 모르는 사람이 없겠죠. 그 당시에 세레나, 이 외국 이름을 갖고 있는 사람이 거의 없는데 아마 다 알 겁니다. 그런데 알고 보니 이분도 왜 이렇게 아픔이 많았는지, 참 인생은 역시 겉보기와 다르다는 거예요. 제가 27살 때 다른 일반대 다니다가 그때 결단함이 있어서 그 하나님의 어떠한 소명을 느끼고 장신대 학부에 들어가서 이제 첫 번째 수련회를 하는데, 학생들이 왜 이렇게 사연이 많은지. 겉보기에는 귀공자 타입인데 공주님 같은데 얘기 들어보니 이건 뭐 보통 아픔이 있는 게 아니었어요. 예? 이게 인생사일 겁니다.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쓰시는 이유, 그들이 뭐 싸움을 잘해서 말을 잘 들어서 택도 없는 소리. 오히려 그들이 가장 약해서 못나서 도와줄 수밖에 없었고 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소양도 그렇게 고백을 한 겁니다. 이 고진감래. 쓴 게 오히려 달게 만들어요. 내 인생에 쓴 아픔, 고통이 이게 진정한 내 인생의 그릇, 인격을 만들더라는 것입니다.
오늘 피로한의 사진은 요 남항진 갈 때 찍은 거예요. 새벽기도 마치고 이제 이렇게 걸어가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보는 건 처음이었어요. 또 그쪽 지나갈 때가 많지만은 이런 장면도 카메라에 담으니 또 색다릅니다. 여기에 이 해변에 이렇게 잔디 비슷한 이 풀이 있는데 또 색다른 정감을 안겨줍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